안녕하세요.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입니다. 캐나다 남서부 가장자리에 있는 나하니 국립공원. 이곳은 워낙 숲이 빽빽하게 우거져 있고 깊은 협곡에다가 기후도 그렇게 좋지 않아서 일반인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그나마 비행기나 작은 보트를 이용해야 겨우 들어갈 수 있다고 하는데요. 덕분에 이곳은 지구상에서 수억 년 전의 자연 모습을 그대로 간직한 몇 안 되는 곳 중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심지어 그 가치를 인정받아서 천구백칠십팔 년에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선정되기도 했죠. 모험을 즐기는 산악인이나 또 탐험가라면 한 번씩 가보고 싶어하는 이곳은 경치까지 환상적입니다. 그런데 이런 명성과는 달리 실제 이곳은 헤드리스 밸리, 즉 머리 없는 골짜기로 끔찍한 별명이 붙어버렸죠. 사람들은 이곳이 버뮤다 삼각지대에 버금가는 세계적인 미스테리 장소라고 일컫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그 악명은 십구 세기 후반으로 올라갑니다. 천팔백구십삼 년 이 국립공원 인근에 엄청난 양의 금이 매장되어 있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죠. 이미 그 당시에 북, 북미 지역에서는 골드러시 열풍이 불어서 수많은 사람들이 오지로 떠나서 금맥을 찾아 헤매던 때였습니다. 헤드리스 밸리에 금이 있다라는 소문이 퍼졌고 마침내 여기에 여섯 명의 광부가 도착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미지의 울창한 숲으로 탐사를 떠나게 되는데요. 얼마 후 이들은 모두 채굴 장비를 가슴에 안은 채 싸늘한 주검이 되어 발견되었습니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것은 이 광부 모두가 머리가 잘려져 있는 상태였죠. 시간이 흘러 천구백육 년입니다. 이제 사건이 조금 더 구체화되기 시작했는데 맥러드 형제 두 명이 금광을 찾아 이곳에 도착했습니다. 사진은 이들의 실제 모습이죠. 계곡으로 깊숙이 들어간 형제. 이후 이 년간이나 소식이 끊겨버렸습니다. 가족들이 실종신고를 했고 이들을 찾기 위한 수색대가 계곡에 파견됐죠. 그러던 중 수색대는 실제로 형제가 찾아 헤맸던 금광을 발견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금이 있다는 소문이 결코 루머가 아니었던 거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형제는 살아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이들 역시 잔인하게 목이 잘린 시신으로 발견되었기 때문인데요. 이후에 이곳은 헤드리스 밸리, 머리 없는 계곡으로 불리기 시작했습니다. 도대체 이 넓은 숲에서 누가 외부인들의 머리를 잘라버린 걸까요? 그런데 미스테리한 사건은 계속 발생합니다.
천구백십칠 년 헤드레스 밸리에 있는 한 오두막에서 화재가 발생하게 되는데 불은 얼마 후에 진정이 되었지만 안에서는 그저 불에 탄 시신만이 아닌 목이 없는 시신이 발견되죠. 그는 스위스 출신의 탐험가였습니다. 이후 천구백십이 년, 천구백이십이 년, 천구백삼십이 년, 그리고 천구백삼십육 년과 사십 년, 사십오 년까지 밸리 곳곳에서는 연이어 시신들이 쏟아졌죠. 그들 대부분은 목이 잘려 있었고 일부는 굶어 죽은 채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피해자들 대부분 여기에 금광을 찾아서 온 광부들이었다고 하는데, 그러던 천구백육십이 년 이 미스테리한 연쇄 죽음의 원인을 밝히기 위해 캐나다 출신 과학자 맥켄지가 나서게 됩니다. 그를 필두로 원정대가 꾸려졌고요. 지상연구팀과 헬기 수색팀으로 나눠져서 이 거대한 나하니 국립공원에 파견이 되죠. 결과는 어땠을까요? 수색팀이 먼저 깊은 골짜기에 들어간 순간부터 모든 교신이 끊어졌고 약 이 개월 동안 연락이 두절됩니다. 여기에 심각성을 느낀 캐나다 정부가 헬기를 추가적으로 동원을 해서 수색에 나섰지만 끝내 그들의 흔적을 찾진 못했는데요. 이후 삼 년 후에 천구백육십오 년 스웨덴과 독일의 수색 전문가로 꾸려진 여섯 개의 그 헬기 부대가 다시 이곳에 파견됩니다. 그리고 이들마저도 복귀에 실패한 채 실종자로 남아버렸죠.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여기는 이 캐나다 주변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에서 주목하는 악명 높은 장소가 돼버립니다. 그러던 천구백칠십이 년 영국의 한 방송국에서 어 이거 되게 흥미로운데 싶었고 탐사 프로그램을 계획했죠. 여기에는 잘 훈련된 군인들로 탐험대를 탄탄하게 꾸렸습니다. 그리고 파견을 결정하게 되는데요. 그때 원정 대장으로 뽑혔던 파인즈란 사람은 한참 준비를 하던 차 의미심장한 편지 한 통을 받게 됩니다. 지금까지 황금에 눈이 멀어서 그 계곡에 간 사람들은 모두 목숨을 잃었다. 당신도 금에 눈이 어두워서 탐험을 한다면 살아 돌아오지 못할 것이다. 발신인은 알 수 없었습니다. 대장 파인즈는 줄곧 자신감을 보였던 사람이고 그래서 가볍게 편지를 무시한 후 원정을 떠나게 되는데요. 이 팀 역시 단 한 명도 살아오지 못한 채 실종 처리됩니다. 이게 정말 있을 수 있는 일일까요? 이후에 오랫동안 헤드리스 밸리는 오지로 남아버렸습니다. 워낙 악명이 자자해지면서 사람들이 두려움에 아예 찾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그러던 천구백팔십 년 독일의 한 잡지 기자에 의해서 다시 한번 여기가 수면 위로 떠오르게 되는데, 타이틀이 들어가면 목이 잘리는 죽음의 계곡, 이 타이틀로 팀을 모집한 겁니다. 아, 제목만으로도 많은 탐험가들의 흥미를 끌기 충분했죠. 최종적으로 구성된 멤버는 미국 특수부대 출신의 정예요원 세 명까지 포함되어 있었는데요. 이 기자와 요, 정예요원 또 다른 대원들까지 합쳐서 총 여섯 명의 팀이 꾸려졌고 위험한 탐사가 시작됩니다. 이들은 상황을 대비해서 금속재 장갑, 트레일러, 캠프, 보트, 최신식 통신 장비까지 장착을 했고요. 아, 당연히 충분한 식량과 무기도 갖춘 상태로 떠나게 되죠. 그렇게 헤드리스 밸리에 도착한 첫날, 이들로부터 한 통의 교신이 도착했습니다. 낙하산을 타고 먼저 내려간 팀원들 연락이 두절되었다. 이곳의 안개가 너무 심하다. 그리고 이 교신을 마지막으로 남은 탐사대원들마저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이후에 새로운 구조대가 즉시 파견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여섯 명 팀원의 시신은 물론 장비마저 전혀 찾을 수가 없었는데요. 자, 이런 일이 지금 수년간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는 곳이 바로 헤드리스 밸리입니다. 하지만 인간은 쉽게 포기하지 않았죠. 지난 천구백구십 년, 이번엔 세 명의 대학생들이 아, 이 계곡의 미스테리를 풀겠다면서 나서게 되는데, 이, 이곳에 도착하기 전에 이미 몇 개월간 혹독한 야생 생존 훈련을 받았고요. 열정 가득한 채 헤드밸리에, 헤드리스 밸리에 도착하게 되죠. 하지만 살아 돌아오는 데는 실패합니다. 이들 역시 머리가 잘린 시신으로 발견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쯤 되니까 헤드리스 밸리라는 이름이 좀 다르게 들리지 않으신가요? 생각해보면 천구백 년대부터 계속 이어지고 있는 비슷한 연쇄 사건. 이게 만약 사람이 저지른 일이라면 백 년 넘게 그게 과연 가능할까요? 이 사건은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사망을 했지만 참 황당하게도 죽음을 풀 만한 어떠한 증거나 단서도 전혀 발견되지 않았다는 게 특징입니다. 다들 이 술, 실종자 수사에 참여했던 경찰들이 문제를 풀지 못하겠다고 말했죠. 그렇다면 이제는 이 죽음을 좀 납득할 만한 유력한 가설들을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이미 뭐 너무 많은 추측이 난무하지만 그중 첫 번째 가설은 이 모든 게 나하족의 소행이라는 주장입니다.
나하족은 이 나하니 국립공원에 살고 있을 걸로 추정되는 원주민 부족을 가리키는데요. 계곡 인근에 살고 있는 주민들에 따르면 계곡의 어떤 특정 지역에서 종종 사람이 실종되는 사고가 발생하는데 그게 바로 나하 주민의 그 원주민들의 소행이라고 말합니다. 이들은 보통 가면을 쓰고 부족을 습격하는 어떤 침입자를 발견하게 되면 가차없이 목을 베어버린다고 해요. 실제로 천팔백구십팔 년에 그러니까 첫, 처음으로 여섯 명의 광부가 사망했을 때 이건 나하족의 소행으로 추정된다라는 경찰 기록이 공식적으로 남아있죠. 자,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그 누구도 나하족의 실체를 목격한 사람이 전혀 없다는 사실. 그러니까 나하족은 그야말로 전설 속에나 존재하는 그런 원시 부족인 거죠. 두 번째 가설을 살펴보면 인간도 짐승도 아닌 어쩌면 확인되지 않은 생명체에게 습격을 당한 게 아니냐라는 가설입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이후에 헤드리스 밸리에서는 약 오십 건에 달하는 기이한 흔적이 발견되었는데요. 지금 이 사진을 보시면 이게 도저히 인간이나 우리가 아는 어떤 생명체의 것이라고 볼 수 없는 아주 커다란 발자국입니다. 근데 이것뿐만 아니라 아주 정체를 알 수 없는 이상한 악취를 풍기는 털뭉치도 자주 발견이 돼요. 어라? 발자국과 털뭉치? 이거 혹시 떠오르는 게 있지 않으신가요? 예전에 토요미스테리에서 다룬 적이 있는 빅풋. 이들이 그 미국과 캐나다 일대에 등장한다고 이제 많이 알려진 미확인 개 생명체인데요. 물론 전설 속의 존재이긴 하지만 사실 뭐 연관을 지을 만한 주목할 사례가 있습니다. 지난 이천 년에 헤드리스 밸리를 등반하러 온 한 산악인 그룹에 따르면 이들이 아주 기분 나쁜 냄새를 풍기는 빅풋을 무려 두 번이나 목격했다고 증언했죠. 전신이 검은색 약간 털로, 머리카락 같은 털로 덮여 있었고 양쪽에 각각 길이가 다른 팔다리, 그러니까 약간 인간형 설인이라고 볼 수 있었다는 건데요. 체구가 약 삼백 킬로그램 정도 좋게 넘는 큰 덩치였습니다. 빅풋을 마주하고는 몰려오는 공포감 속에서도 사진을 찍어서 남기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워낙 속도가 빨라서 실패하게 되죠. 그런데 그날 밤 이들의 캠프 건너편에서 그 낮에 봤던 빅풋이 또 한 번 목격됩니다. 당시 일행들은 빅풋이 이 캠프 근처에 등장하면서 설명할 수 없는 공포감에 휩싸였다고 해요. 그리고 그 후유증은 다음 날까지 계속되었죠. 그간 빅풋의 대표 출몰지로 알려진 곳이 캐나다입니다. 그래서 아주 허황된 얘기로만 들리진 않는데요.
물론 여러분, 빅풋이 실제로 존재하느냐 마느냐에 대해선 각자 다른 의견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이게 빅풋의 소행이라면 궁금한 점이 여전히 남아있죠. 왜 굳이 인간의 몸은 그대로 두고 머리만 노리고 있는 걸까요? 세 번째 가설은 어쩌면 가장 미스테리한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헤드리스 밸리의 골짜기 어딘가에 다른 세계로 통하는 터널이 존재할 수 있다는 주장. 그 터널 건너편에는 인간이 알 수 없는 또 다른 생명체가 있지 않을까요? 워낙 이곳이 지구의 역사를, 과거 역사를 정말 그대로 간직해온 오지다 보니까 어쩌면 우리가 과학적으로 밝혀내지 못한 어떤 생명체가 살 가능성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다고 봅니다. 실제로 이 주변에서 미스테리한 불빛이나 뭐 미확인 비행물체를 봤다는 목격담이 속출하기도 하고요. 일억천금을 노리던 사람들이 하나같이 죽어서 목이 잘린 채 발견되는 캐나다 헤드리스 밸리. 그 끝에는 아주 오싹한 경고 메시지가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이곳을 방문하려면 머리 없는 몸통으로만 방문하는 게 좋을 것이다. 그만큼 다수의 머리 없는 시신들이 발견됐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아직도 우린 원인을 모르고 있어요. 정말 이곳은 탐욕에 빠진 인간들을 벌하는 어떤 죽음의 계곡인 걸까요? 아니면 우리가 미처 알아내지 못한 어떤 기이한 진실이 숨겨져 있는 걸까요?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였습니다.